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프랭크 루박의 편지라는 이 책을 소개합니다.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에서는 갑신정변이 일어났던 1884년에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1915년에 필리핀 선교사로 파송됐습니다. 낯선 선교지에서 루박 선교사님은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하게 사모하며 일기를 적었습니다. 특히 모로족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많이 받아서 결국 그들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당시 필리핀 남쪽에 있는 민다나오 섬에는 이슬람교 신자들인 모로족 50만 명이 살았는데, 전통적으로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원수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민다나오 섬은 대한민국 정도 크기니까 작은 섬은 아닙니다. 루박 선교사님은 모로족을 전도해서 세례받는 것을 우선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장 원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경험하도록 돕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같은 말처럼 보이지만 숫자와 성장에 취한 이 시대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돕는다는 그 마음이 지금 다시 절실하게 필요해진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루박 선교사님이 고독한 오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매일 만나려고 했는지 그 간절한 사랑의 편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오로지 문을 열기만 했을 뿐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나는 깨어있는 동안은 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제가 무슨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이 순간 어떻게 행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며 마음속에서 들리는 세미한 음성에 계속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온종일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순간순간 깨어있는 순간마다 드림, 응답, 순종, 민감함, 유순함, 하나님의 사랑에 빠짐. 바로 이것이 지금 내가 마음을 다하여 찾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나는 군중 속에 있을 때 최대한 열심히 하나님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세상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생각의 힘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그 생각들은 세상을 들어올리는 지뢰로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과 나는 머지않아 각자의 몸을 떠날 것입니다. 돈도 칭찬도 가난도 박해도 세월이 가면 다 잊혀질 것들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주님께 복종하고 집중하는 마음에 찾아온 이 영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일생 처음으로 나는 이 외로운 라나오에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가슴을 애는 공허함을 주셨는지 깨닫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친히 내 마음을 채워주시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도시 광장에 가서 사람들을 개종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그분의 생각에 전율하고 그분의 열정으로 불타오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일 것입니다. 이것은 한없이 풍성한 경험이었습니다. 내가 이제까지 행해왔던 방법, 즉 끝없이 경건서적을 읽는 방법에 비하면 하나님을 마주 대면하여 직접 경험하는 이것이야말로 한없이 풍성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주님의 임재가 무척 좋기 때문에 주님을 반시간 동안만 생각하지 못해도 지금은 그런 일이 하루에 몇 차례씩 있습니다. 마치 내가 주님을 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내 인생에서 매우 고귀한 무엇을 잃은 것 같습니다. 벼처럼 매일 햇빛을 받아야 한다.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하루에 한 시간만 햇빛을 받으면 자랄 수 없다. 마찬가지로 너에게도 매일 하루 종일 내가 필요하다. 세상 사람들은 좀처럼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시들시들한 것이다. 깨어있는 순간만으로는 부족하다. 어떤 순간도 행복할 수 있고 어떤 장소도 천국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하나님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순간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생각을 집중하는 이 일은 매우 힘이 듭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다른 모든 일은 힘이 들지 않게 되었습니다. 단 한 가지를 제외하고 모든 것이 순조롭습니다. 그 단 한 가지란 내가 주의를 게을리하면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서 빠져나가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해 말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분을 내 마음속에 계속 둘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을 소유하기 위해 그분을 전해야 한다. 이것이 영적 세계의 법칙입니다. 나눠주면 갖게 되고 자기가 간직하면 잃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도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나를 바라보며 행동했던 일이 기억납니다. 그때 나는 종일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로 인해 광채가 나며 하나님께 흠뻑 취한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을 때 가졌던 매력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이것을 가져도 될까요? 내가 그래요 라고 하면 그들은 그걸 가져가는 걸 잊어버리고, 내가 안 돼요 라고 말하면 그걸 달라고 계속 조릅니다. 모든 것이 좋을 때 하나님은 가까이 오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가기 위해선 어두운 시간들, 마음이 공허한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얘야, 내가 오늘 밤 너를 아프게 했구나. 하지만 여전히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여기 와서 내게 고백하는 너를 사랑한다. 나를 갈급해하는 너를 사랑한다. 그것이 바로 내가 사람들에게 원하는 전부란다. 이제 너는 아프고 외로운 마음으로 준비가 되었구나. 나는 사람들을 잊을 때 더 빨리 피곤해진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나의 목적을 떠올리고 다시금 보이든 안 보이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데려가기 시작할 때 새로운 힘이 생기고 모든 피로가 사라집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 하나는 쓸만한 것을 생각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마다 하던 일을 멈추고 귀를 기울이라는 하나님의 신호로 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때때로 자녀에게 말을 걸고 싶기도 하고 또 때로는 침묵 속에서 자녀들과 함께 있고 싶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침묵 속에서 가만히 있기를 원하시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모두 다 똑똑하거나 부하거나 아름다울 수는 없습니다. 모두의 마음이 사랑으로 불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붙드는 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되면 하늘의 생각이 맑은 샘물처럼 샘솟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의 품 안에서 안식하면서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은 모든 에너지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에 썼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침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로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우리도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있을 때는 아무 말이 없어도 좋아합니다.
사회생활할 때 말을 줄이면 실수를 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귈 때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귈 때는 최대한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아주 시시콜콜한 것까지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일만, 큰 일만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만 필요로 하는 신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내가 말하고 있든 침묵하고 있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듣는 것입니다. 소소한 일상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는 믿음이 신앙생활을 즐겁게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후배와 약속했는데 마침 그 후배의 생일이 다가오고 있어서 선물을 사러 갔습니다. 아주 친하지는 않지만 선물을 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선물 가게에 들어가 둘러보는데 자꾸 제 취향이 아닌 노란색 다이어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만일 제가 그것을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게 안을 몇 바퀴 돌아도 자꾸 그것이 눈에 밟혀서 결국 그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나중에 보니 그 후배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었고 가장 갖고 싶어 했던 캐릭터가 담겨 있었던 다이어리였습니다. 작은 일에서도 주님은 마음을 주십니다. 나의 생각이 늘 헷갈리게 하고 방해하는 것뿐입니다. 루박 선교사님은 하나님을 생각하기 위해 의지적으로 많이 노력하셨습니다. 하나님 알고 싶어요. 하나님 음성 듣고 싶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어려운 시간과 환경 가운데에서 더욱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소소한 일상에서 선교사님과 사귐을 허락하셨습니다. 루박 선교사님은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잘 전해서 세례받게 하는 그런 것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빠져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온몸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프랭크 루박의 편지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적은 연애 편지 같은 책입니다. 소확행이라고 말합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 날마다 소소한 일상에서 만나는 예수님이 우리의 소확행이 된다면 예수님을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확행이 아니라 아주 아주 큰 대확행이라고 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았는데 다른 무엇이 부족하다고 어찌 불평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아침마다 늘 새롭게 십자가에서 예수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